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열받으면 혈압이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떤 이유에서건 누구한테 뭐 혼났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뭐 황당한 일을 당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열받겠죠. 예, 열받았을 때 혈압을 재보면은요, 혈압이 오릅니다. 한번 만약에 이걸 뭐 믿기지 않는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본인이 이제 뭐 그런 상황이 다 닥쳤을 때 만약에 고혈압이 있으신 분이라면 한번 혈압을 한번 재보시면은 이게 확실하게 이해가 갑니다. 뭐 심지어 이게 고혈압이 없는 분들에서도 혈압이 오르는 경우도 꽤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열받으면 혈압이 오른다. 그러면 왜 열받으면 이렇게 혈압이 오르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요. 그 이유는요, 일단 열받는다라는 게 이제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교감신경계, 우리 몸에 이제 신경계 중에 교감신경계라는 게 있어요. 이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됐다라는 뜻입니다. 예. Sympathetic nervous system이죠. 얘가 이제 활성화되면 이제 우리 몸에 어떤 응급한 그런 반응을 이끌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혈압과 관련된 그런 반응은 두 개로 이제 나눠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심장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혈관입니다. 예, 혈관이에요. 심장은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 심장에는 얘가 어떤 일을 하냐면, 첫 번째는 심박수를 증가시키는 거예요. 이게 왜 열받으면 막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잖아요. 예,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는 게 이 심박수가 증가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심장의 수축력이 증가합니다. 심장의 수축력. 예, 그러니까 강한 힘으로 수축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뭐가 증가하냐면 1회 심장이 한 번 딱 뛰었을 때 박출하는 양이 증가하겠죠. 요걸 이제 스트로크 볼륨이라고 해요. 우리가 이제 영어로 얘기할 땐 스트로크 볼륨이라고 얘기하는데, 어쨌든 이 1회 박출량이 이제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심박수, 하트 레이트가 증가를 하죠. 그러면은 결국은 뭐가 증가를 하는 거냐 그러면 심박출량이라고 하는 게 증가하는 겁니다. 심장에서 이제 내보내는 피의 양이 증가를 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혈압이 오릅니다. 그리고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혈관에 작용을 하는 거예요. 혈관에. 예. 제가 이제 혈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동맥, 정맥, 모세혈관 이렇게 이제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가장 단순하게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동맥하고 이제 모세혈관이 이제 교환을 하는 데라 그랬죠. 이제 산소하고 이산화탄소를 조직이랑 교환을 하는 그런 데인데, 이 사이에 이제 가느다란 동맥이 있다고 했어요. 이걸 이제 우리가 세동맥이라고 합니다. 이 세동맥이랑 이제 연결이 돼가지고, 지금 되게 단순하게 그랬는데 이게 되게 여러 가지로 이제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세정맥을 통해서 정맥으로 가죠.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동맥, 세동맥, 여기가 모세혈관, 그리고 세정맥, 그리고 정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있겠어요? 여기는 심장이 있겠죠. 심장. 심장이 이제 펌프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동맥으로 꽝 하고 이제 내보내는 거예요. 정맥은 그냥 스르르르르 이렇게 이제 들어오는 거고요. 예, 이렇게 이제 이게 닫혀 있죠. 그러니까 어디로 새지 않아요, 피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폐, 그러니까 개폐할 때는 닫혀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이 이제 시스템에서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 혈관 중에서요, 이 세동맥, 예, 동맥의 일부, 그리고 이제 세동맥을, 예, 이제 교감신경계가 이렇게 세동맥을 수축을 시켜요. 요거 이제 제가 약간 다른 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잉크색을 좀 바꿔서, 예. 요거 이제 파워포인트로 하려다 보니 시간이 좀 걸립니다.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이게 교감신경계가 다 이렇게 뻗어 있어요. 이렇게 동맥, 세동맥, 이게 다 뻗어 있습니다. 정맥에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을 딱 수축을 시키는 거예요. 얘네들을. 동맥, 세동맥을 딱 수축을 시키면 어때요? 여기가 이제 가는 길이 좁으니까 이 동맥, 이 혈압은 동맥에서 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맥의 혈압은 어떻게 돼요? 나가는 길이 좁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죠. 그리고 정맥도 수축을 시켜요. 그러니까 정맥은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정맥은 여기 이제 피 저장고예요. 혈액을 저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가 확 수축을 하면 이 뒤로는 못 가요. 모세혈관 이런 데 밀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왜냐면 밸브가 있어가지고 이 뒤로는 못 가요. 앞으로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맥이 탁 수축을 하면 심장으로 피가 우르르 쏟아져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우르르 쏟아져 들어간 피가 나오는 길목은 좁으니까 이제 혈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승하게 되는 거죠. 예, 혈압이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혈관을 수축을 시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두 가지, 이 제가 이제 말씀드린 심박출량이 증가하고 혈관이 수축하는 이 두 가지 기전이 사실은 혈압을 결정하는 모든 것이에요. 이게 이제 혈압을 결정하는 두 가지 요소입니다. 심박출량하고 이걸 이제 혈관 수축하는 거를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이제 전신 혈관 저항이라고 해요. 전신 혈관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SVR, Systemic Vascular Resistance가 SVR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얘하고 얘를 곱하면 그냥 혈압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다른 요소가 개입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 어떻게 돼요? 심박출량도 증가하고 저항도 증가하죠. 혈관이 수축하면 그게 이제 저항이 증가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혈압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예, 이런 원리로 열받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열받으시면 혈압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끔씩 병원에 진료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좀 이렇게 딱 봐도 좀 이렇게 씩씩거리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뭔가 이제 다른 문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신경이 곤두선 상태죠. 그런 상태에서 혈압을 재서 와서 혈압이 높다고 해서 혈압약을 바로 올려야 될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일시적인 상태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계속 열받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열받을 그 당시에 이제 혈압이 오르는 거지, 다시 이제 좀 안정이 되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럴 때는요, 조금 뭐 이따가 좀 재보시거나, 그게 좀 오래 간다 싶으면 차라리 다른 날 오시라고 해요. 왜냐면은 뭐 그 감별을 해야 되잖아요. 진짜 이제 혈압이 올라간 건지 아니면은 그 일시적인 감정 상태 때문에 혈압이 올라간 건지, 그거를 이제 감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시간을 두고 다시 한번 오시거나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혈압을 다시 재거나 그렇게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그 혈압 제가 재는 지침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 이제 1번으로 나온 게 뭐냐면 혈압을 잴 때는 안정상태에서 재라고 돼 있어요. 안정상태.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안정상태가 아니면 이 혈압이 변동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항상 안정상태 때 잰 혈압이 이제 정확한 혈압이고, 요런 뭐 이제 감정 상태가 좀 불안정하거나 열받거나 이런 상태 때는 잰 혈압은 가급적 믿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진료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여쭤봐요. 그러니까 뭐 씩씩거리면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냥 그 겉보기에는 평온해 보이시는 분들도 속에서는 막 이게 뭐 엄청 약간 그런 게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조절이 되다가 이상하게 갑자기 혈압이 껑충하고 뛰었으면, 근데 어이구 이상하다, 혈압약을 증량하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요. 제가 여쭤봅니다. 혹시 무슨 일 있으시냐. 지금 혈압이 높은데 뭔가 지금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신 그런 이벤트나 뭐 이런 게 있으신 게 있냐, 이렇게 한번 여쭤봐요. 여쭤보고 그러면은 이제 뭐 없으신 분들도 있는데 진짜 혈압이 올라간 경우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뭔가 사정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의사 선생님이 그런 걸 이제 물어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그냥 뭐 제가 지금 혈압이 많이 높은데 지금 좀 무슨 일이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시면, 이거는 뭐 제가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보통 다 아십니다. 다 아시고 미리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뭐 또 얘기를 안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다시 이번 기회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열받으면 혈압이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